짐 정리를 하는 중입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브러쉬도 빨고 제품도 닦고 넣고.
샵의 물건을 정리하는 이유? 바로 제가 중국에서 취업 사기를 당했습니다. 원래는 2년 계약, 그리고 1년은 기본급을 받는 게 계약 조건이었는데 제가 온 게 8월 말, 그리고 9월부터 12월까지 기본급을 주고는 1월부터는 주지 못한다는 통보를 받았어요. 이유는 회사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그리고선 저에게 선택지가 주어졌죠. 인센티브만 받고 일하기 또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저는 중국에 와서 메이크업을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한국에서도 메이크업을 자격증을 취득하고 1년이라는 시간을 혼자서 일하면서 1년 동안 한국에서도 되게 힘들게 지냈던 걸 생각하니 도저히 바로 한국으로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적은 돈이어도 한번 해보자 하고 기본급 없이 인센티브 받고 일하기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웬걸 인센티브만으로 하니까 한 달 월급은 3,000원도 안 되는 돈이었어요. 그래도 주변에서 도와주신 분들 덕분에 그냥 저냥 몇 달은 버텼죠. 그러던 3월쯤 저에게 좋은 기회로 다른 회사로 이직할 기회가 생기고 그쪽 회사 사장님께서는 저의 사정을 듣고 다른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가지고 이직을 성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짐을 꼼꼼히 싸고 있습니다. 언제 이 짐을 풀어놓을 샵이 생길지 모르겠어서 더더욱 깨끗하게 싸놓으려고 노력했어요.
너무 오늘 급하게 짐을 싸고 정신없이 하느라고 마지막을 못 찍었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캐리어 하나가 꽉 찼어요. 들리지도 않아. 제 몸무게만큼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와서 짐 풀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떠나네요. 안녕.
여기가 제 자리. 아직 서랍이랑 이런 게 정리가 안 돼가지고 제품을 그냥 쌓아놨어요. 아직 반도 안 깔은 상태. 제품 그냥 마구잡이로 둔 상태고, 여긴 저와 함께 일하시는 쌤 자리예요. 조금 세팅을 해놨고, 밖에는 오늘 날씨가 좋아요.